뭐, 뭐 공개적으로 하실 말씀 있는 분들 하세요.
네, 공개적 말씀 먼저 해주시면 그래도.
그러니까.
네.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전국에 생방송 되고 있으니까 하세요.
맞아요.
아, 생방송인가요?
저는 저희 회사도 오픈했으면 좋겠습니다.
생방송 중입니다. 네.
아, 아 수십, 수십만 명이 보고 있을 거예요.
사실 저는 창업자거든요.
아,
네, 저는 창업자라서 돈 벌어야 돼가지고.
음, 스타, 스타트업 홍보도,
예. <laughs>
조영규님. 네.
홍보도 좀 하고.
네.
음, 음,
아, 그 제가 사실 창업자로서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 있어가지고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음. 조영규 선생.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네, 조영규입니다.
조영규 선생. 뭐, 어떤 회사라고요, 이름이?
주식회사 스타쉘입니다.
스타셀.
네.
예, 말씀하십시오.
그 이제 한국에서는 아마 다른 개발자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이 개발자가 어떤 문제 해결사라든지 뭐 기획을 한다거나 프로젝트를 이끌 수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지는 좀 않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제가 창업을 처음에 하고 나서 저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출신이거든요.
음.
거기서 인증을 받고 처음에 창업을 할 때 병역 문제가 있어서 조금 뭐 제대로 valuation을 못 받았지만 어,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심사위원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음, 개발자인데 사업을 잘 할 수 있느냐,
음.
음.
약간 세상 물정을 모를 것 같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편견을.
음. 기술자인데 경영을 할 수 있겠냐? 예, 그런 거군요.
네, 네. 근데 해외의 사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맞아요.
다 기술자 출신들인데요. 음.
근데 이제 그런 인식을 이미 깔고 들어가니까 뭘 해도 뭐 예를 들어 기술자가 말을 잘하면 좀 약쟁이 같다.
음. <laughs>
아, 저 너는 개발을 못하는 거 아니냐?
야, 네네네.
뭐 그런, 네, 네.
그죠. 기술사들 사이에서도 말 잘하면
어, 저는
아, 그래?
예, 너무
네.
오, 기, 기술만 저, 저, 집중해야 되는데,
말을 잘하면은 예, 약간 개발자들 사이에서 코드로 이야기한다.
약쟁이라고 그래요?
예, 이런
아,
약장사?
어, 예, 예, 예.
뭐 그런 의미로? 오.
그죠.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제가 개발자가 가지고 있는 외모도 편견이 좀 있잖아요.
<laughs> 그래요? 아, <laughs> 은근히 자, 본인 자랑을.
그래서 이제 제가 아니 제가 이제 좀 저, 저 나름대로 조금 꾸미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편견이 계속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음, 그러네요. 음.
그래서 사실 항상 생각하던 게 좀 개발자가 대우받는 좀 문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회사에서도 기획자나 경영자들의 어떤 명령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스티브 잡스도 개발자 아니? 어, 개발자죠.
좀 약간의 문제 해결사로 좀 포지셔닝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정부가 그런 부분을 도와줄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문득 개발자 전용 창업 펀드 같은 게 있으면 좀 어떨까.
아, 그래요? 음, 좋은 아이디어네요.
개발자들이 어, 창업을 해서 잘 될 수 있다는 걸 마치 어, 대한민국의 개발자들이 창업 역량이 있다는 걸 정부가 어, 인정하고 투자하는 좀 모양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laughs>
그래서 혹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후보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실질적으로 불이익을 입었어요? 아니, 입을 거라는 그것도 선입견 아니에요?
제가 그 스타트업들하고 같이 일을 하는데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개발자 위주의 그런 스타트업들이 거의 없고 사실 뭐 기술 스타트업 중에는 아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 회사에 의뢰하는 고객들의 특성일 수도 있는데 많은 정부 지원 사업들은 어, 좋은 개발 기술을 갖춘 회사들보단 조금 더 소위 좀 쇼를 잘하는, 발표를 잘하고 사업 기획을 잘하는 분들의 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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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기술도, 기술도 중요한데 기획도 중요하죠.
그렇게 된답니다. 네.
이제 개발자들은 그걸 못할 거다라는 약간
인식이
그러니까 그건, 근데
네.
좀,
인식이, 그렇죠.
그거는 선입견이고, 근데 심사에서 실질적으로 불이익을 주지는 않을 텐데
네.
그렇죠.
그것도 선입견일 것이다. 그런 거요?
아,
음, 근데 말씀하신 게 저는 약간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어, 일단 그 지금 요즘에 어떤 뭐 에이아이나 이런 쪽도 보면은 사실은 이게 앞에서 어떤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사용자들이 쓰는 어떤 앱이라거나 웹사이트 서비스를 만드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밑에서는 이제 뭐 OpenStack이라거나 되게 묵묵하게 이제 그 기반이 되는 어떤 오픈 소스들이나 아니면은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는 곳들이 있고, 대부분 이런 조직들은 아까 뭐 태희님도 리눅스 커널 같은 거 개발하시지만 어, 되게 이게 밖에 잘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런 기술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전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한 어떤 기술 가치라거나 이런 것들을 알아봐주는 사람도 사실은 전문가여야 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이제 말씀하셨던 그런, 예, 심사역들은 대부분 이제 이런 고객과의 비즈니스 마켓 핏 같은 것들을 많이 보고 이런 기술만 가지는 걸 못 보다 보니까, 근데 사실 이게 시간이 갈수록 요 이제 기반이 되는 기술들을 가지고 있느냐와 가지고 있지 않느냐를 가지고 기술 격차들이 세계적으로는 점점 벌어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아마 말씀하신 내용들이 조금 더 의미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심사위원들이 어, 비즈니스. 아, 그걸 고려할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그건 한번 저희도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옛날에 우리 싸이월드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음,
사실 그것도 아주 획기적인 아이디어에다가 사실은
맞습니다.
네.
지금 페이스북 거의 그
이전에
네네.
비슷했는데 결국 기획력 때문에 밀린 거 아닌가요?
음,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기획력이나 아니면 홍보 능력이나 사실 시장을 개척하는 것도 중요한 일 중에 하나긴 하죠.
근데 이제, 네네. 네.
기술이 뛰어나지만 그것도 사실 그걸 잘 포장하고 시장을 개척하고 또 사람들을 설득하고 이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억울하긴 할 텐데.
아, 저는 이제
네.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해외에는 예를 들어 뭐 기술 스타트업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리고 그런 기술 스타트업들 중에는 애초에 그런 뭔가 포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자체가 중요한 것도
음.
음,
많아요.
그렇죠. 음.
지금 이제 파이토치 같은 경우나 오픈스택도 그렇지만 그런 이런 베이스가 되는 기술을 컨설팅하는 회사라든지 그런 곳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 네.
이제 그런 모델들은
음.
실질적으로 한국의 지금 창업 지원들은 그런 걸 심사할 수 있는 상황이 조금 안 돼 보입니다.
네. 그렇죠.
더,
근데 우리, 에, 우리가, 우리 생각으로는 이제 그 창업 지원, 예, 스타트업 지원을 대규모로 좀 늘릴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기회의 폭이 작으니까 막 그중에 막 골라서 하다 보니까 이런 어, 배제되는, 소외되는 어, 생각을 가지실 것 같은데, 어떤 그런 억울한 생각이 안 들게,
음, 음,
억울하진 않습니다.
예, 좀 만들어 봅시다. 아니, 실제로 그럴 수 있어요. 아, 내가 가진 기술은 훌륭한데,
음, 네.
음,
어, 뭐 일리 있는 지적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심사에서 선발하는 쪽은 어떤 기술의 내용은 사실 전문가가 아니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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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근데 결국 이게 얼마나 시장에 각광을 받을 수 있을까?
네, 음, 네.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까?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건 결국 기획으로 증명할 수밖에 없으니까 뭐 그런 경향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면 요즘에 이제, 그, 예.
잠깐만요.
또,
어, 네네.
왜냐면 너무
또 다른 얘기,
아, 네네.
박사님
다른 분도,
네.
에이아이 쪽에 관련된 아, 아, 아 여기
제가, 네네. 네네.
다른, 다른 분 얘기도 한번
모르는
네네.
해봅시다.
에이아이 다른.
예, 요 정도 하고.